챕터 십. 부의 아홉 번째 원칙, 마스터 마인드의 힘. 부를 축적하는 과정에서 반드시 동력이 필요합니다. 실행으로 옮기기 위한 충분한 동력이 뒷받침되지 않는다면 그 계획은 아무런 쓸모가 없는 계획일 뿐입니다. 이번 챕터에서는 우리 개개인이 부의 과정에 필요한 그 동력을 어떻게 얻고 또 어떻게 적용시킬 수 있는지에 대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동력이란 지식을 바탕으로 체계적이고 총명한 방식으로 이끌어 나가는 것을 뜻합니다. 다시 말해 우리의 갈망을 부로 전환시킬 수 있도록 조직적인 노력을 쏟는 것을 의미합니다. 조직적인 노력이란 최소 두 명 이상의 사람들이 모여 하나의 확고한 목표를 향해 서로 조화롭게 협력하는 것을 말합니다. 부를 축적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동력이 필요합니다. 부를 축적하는 과정뿐만 아니라 그 부를 유지하기 위해서도 동력이 필요합니다. 그럼 이제 이 동력을 어떻게 얻을 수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이 동력이 체계화된 지식으로부터 나온다면 먼저 그 지식을 얻는 방법에 대해 알아야 합니다. 지식은 다음 세 가지 방법을 통해 얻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무한 지성으로부터 얻는다. 이전 상상력 챕터에서 설명드렸듯이 우리는 무한 지성으로부터 지식을 얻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축적된 경험을 통해 얻는다. 우리는 책을 통해 수많은 사람들의 축적된 경험으로부터 지식과 지혜를 얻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실험과 연구를 통해 얻는다. 과학뿐만 아니라 모든 분야에서 매일 새로운 지식들이 발견되고 분류되어 체계화되고 있습니다. 기존의 지식만으로는 해결되지 않는다면 실험과 연구를 통해 새로운 지식을 얻을 수밖에 없습니다. 지식은 이 세 가지 방법을 통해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동력은 이렇게 얻은 지식을 바탕으로 명확한 계획을 세우고 행동으로 옮김으로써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하지만 지식을 수집하고 명확한 계획을 세우고 행동으로 옮겨나가는 이 과정은 단 한 사람의 힘만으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포괄적으로 계획하고 전체적인 흐름을 담아내기 위해서는 일반적으로 타인의 협조가 필요합니다.
마스터마인드 그룹을 통해 동력을 얻는 방법에 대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마스터마인드란 최소 두 명 이상의 사람들이 단 하나의 목표를 향해 지식과 노력을 쏟으며 조화롭게 협력하는 것을 뜻합니다. 마스터마인드의 도움 없이 개인 혼자서는 거대한 동력을 만들어낼 수 없습니다. 마스터마인드 원칙의 두 가지 측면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경제적 측면과 내적 측면입니다. 먼저 경제적인 측면은 아주 명확합니다. 완벽한 조화를 이루며 전적으로 지원해주는 사람들의 협력과 조언은 경제적인 이점을 가져다 줍니다. 이러한 협력적인 동맹은 거대한 부의 초석이 됩니다. 마스터마인드 원칙의 내적 측면은 보다 추상적이고 이해하기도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인류의 영적인 측면과 관계된 것으로 아직은 잘 알려지지 않은 영역이기 때문입니다. 다음 문장을 통해 내포된 중요한 진리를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두 마인드가 합쳐지면 보이지 않는 무형의 제삼의 힘이 반드시 창조된다. 이 우주는 크게 두 가지 요소로 이루어져 있다는 사실을 명심하십시오. 바로 물질과 에너지입니다. 물질의 경우 분자, 원자, 전자의 단위까지도 쪼갤 수 있다는 사실은 이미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이러한 물질 단위는 떼어내고 분리시켜 분석할 수 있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에너지에도 단위가 있습니다. 우리의 마인드는 에너지의 일종으로 정신적 에너지 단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두 마인드가 조화롭게 협력할 때 각 마인드의 정신적 에너지 단위가 서로 친화력을 띠게 되고 이로 인해 마스터 마인드의 내적인 측면에 이점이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저는 이십오 년 전 앤드류 카네기를 통해 처음으로 마스터마인드 원칙의 경제적 측면에 대해 관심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이 원칙에 대한 발견이 제가 이 일을 맡기로 선택하게 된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습니다. 앤드류 카네기의 마스터마인드 그룹은 철강 제조와 마케팅에 관한 명확한 목적하에 약 오십 명 정도의 직원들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앤드류 카네기는 마스터마인드 그룹 덕분에 거대한 부를 쌓을 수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거대한 부를 쌓은 사람이든 어느 정도 재산을 모은 사람이든 성공한 이들을 분석해보면 의식적으로든 무의식적으로든 이 마스터마인드 원칙을 따랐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이 거대한 동력의 원천은 마스터마인드를 통해서만 얻을 수 있습니다. 에너지는 우주를 이루는 기본 구성 요소들의 전체 집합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이 에너지로부터 우주에 존재하는 모든 물질들이 만들어집니다. 사람뿐만 아니라 동식물까지도 말입니다. 인류는 그 과정을 전부 이해할 수는 없지만 이 대자연의 법칙에 따라 에너지가 물질로 전환되는 것입니다. 이 우주의 기본 구성 요소들은 우리 인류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바로 생각이라는 에너지를 통해서 말입니다. 우리 두뇌는 전기 배터리에 비유할 수 있습니다. 이 우주를 가득 채우고 모든 물질에도 퍼져 있는 에테르를 통해 우리의 두뇌는 에너지를 얻고 있습니다. 단 하나의 배터리가 공급하는 에너지보다 여러 개의 배터리를 합쳤을 때 더 많은 에너지를 공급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각 전지의 용량과 개수에 비례하여 공급할 수 있는 에너지의 크기가 결정됩니다. 우리의 두뇌도 이와 동일한 방식으로 작동됩니다. 즉, 개개인마다 각기 다른 두뇌의 효율을 지니고 있습니다. 또한 여러 개의 두뇌가 조화롭게 협력할 때 더 많은 생각의 에너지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배터리를 여러 개 사용할 때 더 많은 에너지를 공급할 수 있는 것처럼 말입니다. 이 비유를 통해 마스터마인드 그룹의 동력의 원천에 대해 보다 잘 이해하셨으리라 생각됩니다. 타인과 협력함으로써 우리는 더 큰 동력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여러 두뇌들이 서로 조화를 이루며 협력할 때 만들어진 증가된 에너지가 그 그룹의 각 멤버들에게 다시 영향을 미칩니다. 헨리 포드가 사업을 시작하던 당시 그는 가난과 저항력 그리고 무지와 싸워야 했습니다. 그는 이 세 가지 장애물을 단 십 년 만에 극복했습니다. 그리고 이십오 년 후에는 미국 최고의 부자 중 한 명이 되었습니다. 헨리 포드가 급속도로 성장하기 시작한 시점은 그가 토마스 에디슨과 친구가 된 시점부터였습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한 사람의 마인드가 타인에게 끼칠 수 있는 영향력이 얼마나 큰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헨리 포드의 가장 훌륭했던 업적들 또한 타이어 회사의 창업주인 하비 파이어스톤, 작가이자 철학가였던 존 버로스, 원예 개량가였던 루서 버뱅크와의 친분을 다지기 시작하면서 성취한 것들입니다. 이 세 사람 모두 매우 뛰어난 두뇌의 역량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공감과 조화를 바탕으로 형성된 사람들의 성품과 습관, 그리고 그들의 생각의 파장에 큰 영향을 받습니다. 헨리 포드는 훌륭한 마인드를 갖춘 사람들과 가까이 지냄으로써 그들의 생각의 파장을 흡수할 수 있었고, 그로 인해 가난, 저항력, 그리고 무지라는 세 가지 장애물을 극복할 수 있었습니다. 에디슨, 버뱅크, 버로스, 파이어스톤과의 친분 관계를 통해 자신의 두뇌 역량에 이 네 사람의 지혜, 경험, 지식, 그리고 정신력을 더할 수 있었습니다. 이 원칙은 여러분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간디는 무력 없이 이억 명의 사람들의 조화로운 협력을 이끌어내는 기적을 이뤘습니다. 단 두 사람을 잠시만이라도 서로 조화롭게 협력하도록 만들어 보십시오. 그러면 간디의 업적이 기적적이라는 말이 저절로 나올 것입니다. 사업을 해본 사람이라면 직원들이 서로 조화로운 관계는 아니더라도 그저 협력만이라도 할 수 있도록 이끄는 것이 얼마나 힘든 일인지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조화로운 관계를 만드는 힘의 주요 원천은 무한 지성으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두 명 이상의 사람이 조화롭게 협력하며 하나의 확고한 목표를 향해 나아갈 때 그들은 우주의 보고인 무한 지성으로부터 직접적으로 에너지를 흡수할 수 있는 환경에 자리하게 됩니다. 바로 이 에너지가 우리가 얻을 수 있는 동력의 원천 중 가장 최고의 에너지입니다. 천재가 탄생되는 원천에 바로 이 에너지가 있습니다. 의식적이었던 무의식적이었던 모든 훌륭한 리더들도 이 원천으로부터 에너지를 흡수한 것입니다. 무한지성은 결코 실수를 범하지 않습니다. 다음 챕터에서 무한지성에 보다 쉽게 연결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는 종교적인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직접적이든 간접적이든 이 책에 소개하고 있는 그 어떤 내용도 종교적 이론과는 무관합니다. 이 책은 오로지 갈망을 부로 전환시키는 방법을 소개하는데 그 목적을 두고 있을 뿐입니다. 이 책을 읽으며 사고하고 명상하십시오. 그러면 어느 순간 전체적인 개념이 잡히면서 보다 큰 시야로 바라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돈은 마치 부끄러움이 많고 붙잡기도 쉽지 않은 옛 스타일의 소녀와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부를 쟁취하는 과정은 마치 남성이 좋아하는 여성에게 적극적으로 다가가는 과정과 다르지 않습니다. 그리고 부를 추구하는 데 사용되는 에너지 또한 남성이 여성을 추구하는 에너지와 상당히 비슷합니다. 이 에너지를 부의 축적에 성공적으로 사용하고 싶다면 신념과 갈망, 그리고 끈기를 이 에너지와 결합시키십시오. 그리고 명확한 계획을 세워 행동으로 옮기시면 됩니다. 우리의 눈에는 보이지 않는 거대한 에너지가 마치 강처럼 흐르고 있습니다. 강과 차이가 있다면 이 에너지는 두 방향으로 흐르고 있습니다. 에너지 줄기의 한쪽은 풍요를 향해 나아가고 있으며 이 에너지 줄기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풍요의 방향으로 이끌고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쪽은 빈곤과 불행을 향해 흐르고 있습니다. 거대한 부를 축적한 사람들은 이 에너지의 흐름을 인식한 사람들입니다. 이 에너지의 흐름은 우리의 사고방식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가진 사람은 풍요의 에너지 흐름을 타게 됩니다. 반대로 부정적인 감정은 빈곤의 방향을 향해 흘러가도록 만듭니다. 빈곤의 에너지 흐름을 타고 있는 상황에서 부정적인 생각을 한다면 보다 더 빠르게 흘러내려갈 수 있도록 스스로 노를 젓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어떤 사람은 긍정적인 흐름과 부정적인 흐름 사이를 계속 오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빈곤에서 풍요로, 풍요에서 빈곤으로 그 흐름은 언제든 바뀔 수 있습니다. 잘 짜여진 계획과 면밀한 실행을 통해 우리는 빈곤에서 풍요의 흐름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이 책을 읽으면서 옳고 그름을 따지는 것은 여러분에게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책에서 소개하는 법칙들은 실제 적용시켜 사용할 때만 여러분에게 유용한 정보가 된다는 사실을 명심하십시오.